9회차 시작하겠습니다. Hammer out, hammer, hammer out. 이거 머리를 뭔가 해머하면 망치, 뭐 강타하다 이런 거죠. 그래서 머리를 강타해서 뭔가를 생각해내는 거죠. 말 그대로 망치로 두드리다, 망치로 두드리다 이런 뜻도 있고, 뭔가 생각이 안 날 때 머리를 막 두드려서 생각을 해내는 거죠. 그래서 짜내다, 뭔가를 생각해내다, 짜내다, 풀다, 해결하다, 생각해내서 문제를 풀다, 해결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hand down, hand down, hand down 하면은 뭔가 손에 들고 있던 것을 hand down 하면은 손에 들고 있던 것을 망치를 내리치며 판결하는 거죠. hand, 손에 들고 있던 망치를 아래로 내려치면서 판결하는 거죠. 그래서 판결을 내리다. 판결을 내리다. hand down. 그리고 hang around, hang around. 이거 around 하면은 뭔가 고정된 곳, 어떤 장소를 hang out 하면 뭔가 돌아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돌아다니는 거죠. 배회하다. 그리고 hang up, hang up, hang up 하면은 뭔가를 전화기를 걸쳐 놓은 곳에 hang up 하면은 hang이 뭐 걸다라는 뜻도 있죠. hang up, 위에다 걸다. 그러니까 전화기를 위에 이렇게 걸쳐 놓은, 예전에 전화기가 이렇게 생겼었죠. 이렇게 생긴 전화기였죠. 이렇게 있었고, 요 전화기를 원래는 이렇게 벽에 이렇게 전화기가 있으면은 요 전화기를 벽에다가 이렇게 딱 붙여야지 전화기가 끊어졌죠. 그래서 전화기를 벽 위에다가 걸쳐 놓는 곳에 올려둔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전화가 끊어지니까 전화를 끊다. 끊다. 전화를 끊다. 뭐 끊는 거니까 뭔가를 방해하다.
통화가 연결된 것을 방해하는 게 끊는 거니까 방해하다, 지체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Hang up 하면은 그러니까 전화를 끊다, 여기서 파생해서 뭔가 연결이 끊어지는 거니까 방해하다, 방해하는 거니까 말을 못하게 지체시키는 거죠. 이렇게 알아두시면. Hard up, hard up 하면은 이거 어려움에 처하다, 네, 곤경에 처하다, 곤경에 처해 있는, 곤궁에 처해 있는, 곤궁한. 여기서 말하는 어려움은 뭔가 궁핍한 그런 거죠. 궁궁한, 궁색한 뭐 이런 거죠. Hard up, have an eye for, have an eye for 하면은 뭔가를, 뭐뭇을 위한 눈, 어떤 것을 위한 눈이니까 눈은 참 소중한 거죠. 그래서 어떤 무엇을 위한 눈이 있다, 안목이 있다. 그래서 이거는 안목을 가진 일, 안목이 있는 이런 뜻이고, 근데 안목이 있다 동사형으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have one's eye on, have one's eye, eye가 자꾸 나오는데 eye는 뭐 소중한 것 이런 것을 뜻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have one's eye on 여기서는 누군가의 눈을 갖는 것, 눈을 두는 거겠죠. 누군가 뭐뭇에 눈을 두는 거니까 감시하다. 어떤 것에 눈을 두는 거, 시선을 두는 거니까 감시하다. 그리고 have it in for, have it in for, have it in for 하면은 뭔가 마음속으로 어떤 것에 대해서 뭐뭐 안에, 마음 안에 가지고 있는 거겠죠. 마음 안에, 마음속으로 뭔가를 가지고 있는 거, 앙심을 품다. 앙심을 품다. 어떤 것에 대해서 마음속에 뭔가를 품고 있는 거, have it out, have it out. 이거는 have it out, 밖으로 have it out, 바깥으로 내보내기 위해서 가지는 거니까 회의를 가지는 거죠. 그래서 바깥으로 공포하기 위해 회의를 가지니까 해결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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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결판내다, Have it out. 바깥에 공포를 하기 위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판결을 내리는 거죠. 결판내다. Have it that. Have it that. Have it that 하면은 that 이하라고 주장하는, that 이하라고 주장하는 마음을 품는 거죠. 주장하는 마음이 있다. 그래서 주장하다. Have it that 주장하다. 주장하는 것을 말하다. 이런 뜻이 있다는 거. 뭐뭐라고 주장하다. That 이하라고 말할 거리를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는 뭔가를 가지고 있는데 that 이하라고 말할 것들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주장하다, 말하다. 그리고 have one's hand full. Have one's hand full. Hand full. 그러니까 뭔가 손이 꽉 찼으니까 손이 꽉 차서 몹시 바쁜 거죠. 노는 손이 없는 거죠. 그래서 몹시 바쁘다. 양손이 다 뭔가를 들고 있고 뭔가를 하고 있는 거니까 바쁘다. Have one's heart set on. Have one's heart set on. Have one's heart set on 하면은 뭔가의 마음이 set on, 마음이 생긴 거죠. 어디 어디에 마음이 가 있는 거죠. 그래서 무엇에 희망을 걸고 있다. Have one's heart set on. 그리고 have the upper hand. Have the upper hand. 여기서 upper hand 하면은 우위, 우세 이런 거죠. 뭔가 upper hand 하면은 우세, 우위. 그래서 have the upper hand 하면은 뭐보다 유리하다. 유리하다, 우세하다. 그리고 have over heel. 이거는 head over heel. Head over heel.
Heel 하면은 여기 S 붙이고 이거 heel 하면은 하이힐 할 때 그거죠. 그냥 발 뒤꿈치를 말하죠. 발꿈치. 그러니까 머리가 발꿈치로 오는 거다. 머리가 발꿈치를 넘어서 오는 거다. 무슨 말이냐면은 머리가 발꿈치로, 사람의 머리가 한 바퀴 돌아서 발꿈치 있는 대로 이렇게 오는 거죠. 그래서 그냥 한 바퀴 뒤로 뒤집어지는 거죠. 이렇게 돌아서 오는 거죠. 그래서 거꾸로 공중제비, 뭐 공중제비로 한 바퀴 도는 거니까 이런 뜻도 있고 굉장히 용감하게 이렇게 도는 거죠. 그래서 무턱대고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hit the ceiling, hit the ceiling 하면은 여기 ceil 하면은 이거 천장이죠. 천장. ceil 천정이 아니고 천장입니다. 천정이라고 하면 안 되고 막을 장자를 써서 천장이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hit the ceiling 하면 천장을 뭔가를 치는 거죠. 천장을 마구 치는 거니까 치는 거죠. 천장을 막 칠 정도로 화가 난 거죠. 그래서 길이 길이 뛰다. 길이 길이 길길이 길길이 뛰다. 화가 나서. 그리고 hit on, hit on 하면은 뭐 이거 머리를 hit on 뭔가 탁 치는 거죠. 머리를 탁 치면은 뭐가 생각이 나죠. 생각이 떠오르니까 문득 떠오르다. 문득 떠오르다. 그리고 hit on 하면은 우연히 만나다 이런 뜻도 있어요. 우연히 만나다 이런 뜻도 있다는 거. Hit on. 그리고 hold fast on, hold fast on 하면은 여기서 fast는 빠른 이런 뜻도 있고 단단한 이런 뜻도 있습니다. 단단한, 단단한. 여기서 fast가 단단한, hold fast on 하면은 그래서 단단히 붙잡다.
붙잡다, 단단히 붙잡다, 뭐 집착하다, 고수하다, 고수하다 이런 뜻도 있다는 것. 그리고 hold one's tongue, hold one's tongue. 그러니까 혀를 붙잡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침묵하다. 그리고 hold out, hold out 하면은 이거 뭔가 계속, 이거는 앞에 것만 그냥 해석하면 되겠죠. 계속 유지하다, 지속하다, 유지하다, 버티다, 견디다 뜻이겠죠. Hold over, hold over 하면은 뭔가를 hold하고 있는 게 넘은 거죠. hold, 쥐고 있던 것이 넘어간 거죠. 그러니까 약속 시간에 약속을 잡아놨는데 hold 잡고 있었는데 시간이 넘어간 거니까, 시간이 지나간 거니까 넘어간 거니까 연기하다, 연기하다, 보류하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Hold water, hold water, hold water 하면은 뭔가 물이 나오면 뭔가 이치에 맞는 이런 뜻으로 많이 나옵니다. 물 흘러가듯이 이런 거니까. 그래서 hold water 하면은 이치에 맞다. 물이 hold 유지해서 가는 거니까 이치에 맞는, 맞다. 그리고 hot air, hot air 하면은 뭔가 입에 바람을 가득 머금고서 뭔가 그러니까 air 이런 거 나오면 잔치하는, 잘난 척하는 뭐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 hot air 하면은 뭔가 입에 바람을 가득 머금고 있는 표정 있죠? 그런 거 하면 뭔가 젠치하는 것 같죠? 그래서 허풍, 허풍, 뭐 젠치하는, 젠치하는 뭐 이런 뜻이죠. Hot air. 그리고 in no time, in no time 하면은 시간이 없이, 시간이 없는 거죠. In no time, 시간이 없는 거니까 여유 시간이 없다고 보면 됩니다. 여유 시간이 없이 곧바로, 곧 바로 이런 뜻이고 당장 이런 뜻이라는 거. 시간 없어, in no time, 시간 없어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In behalf of, in behalf of, behalf 하면은 뭔가 이익, 목적, 뭐뭇을 위함 이런 뜻이죠. 그래서 in behalf of 하면은 뭐뭇을 목적으로, 뭐뭇을 위해서 이런 숙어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indulge in, indulge in 하면은 indulge가 뭔가 탐닉하는 거, 탐닉하다라는 뜻이죠. 탐닉하다, 어디 어디에 빠지다 이런 거죠. 그래서 indulge in 뭐뭇에 빠지다, 탐닉하다. In full accordance, in full accord, accord 하면은 accord, 혼다 어코드라는 차량 있죠? accord, 일치, 뭐 조화 이런 뜻이죠. 혼다 어코드 하면은 굉장히 조화가 잘 된 차다, 뭐 이런 식으로 외워두시면 됩니다. In full accord 하면은 만장일치의, 전체가 일치하는 거니까 만장일치의. 그리고 in profile, in profile 하면은 profile이 측면, 이 측면이라는 뜻도 있고 측면, 뭐 옆면, 옆모습, profile이 어떤가, 개요 뭐 이런 거죠. 이런 뜻인데 in profile 하면은 말 그대로 옆모습으로 뭐 개요, 뭐 측면으로 보아, 개요로 보면 뭐 이런 뜻이죠. 그리고 in retrospect, in retrospect, retrospect 하면 이게 S P E C 뭐 이게 붙으면 이 spec 하면 이게 보다라는 뭐 접두사, spec 하면 접미사 이런 거죠. 그래서 retrospect 하면은 뭔가를 회상하는, 이거 회상하다, 회상하다, 뭐 회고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in retrospect 하면은 뭔가 돌이켜 생각해 보면, 생각해 보면, retro 하면은 레트로 생각하면 되겠죠. 레트로, 레트로 뭐 레트로 하면 복고 이런 거죠. 복고, 복고풍. 그래서 복고를 하면 뒤돌아 생각해 보는 거니까 돌이켜 생각해 보면, 회상하면 이런 뜻이죠. In spite of oneself, in spite of oneself 하면은 스스로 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in spite of 그럼에도 불구하고인데 여기 oneself 자기 스스로 한 것임에도 불구하고니까 스스로 한 줄도 모르게 하는 거니까 이게 무의식적으로. 그러니까 in spite of oneself 하면은 뭔가 oneself 자기 스스로 한 건데 in spite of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스스로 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모르는 거니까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무의식적으로. In the last analysis, in the last analysis 하면은 이거 보면은 모든 것을 분석하고 last 마지막 분석한 건데 마지막 모든 것을 분석하고 고려해 본 결과 그 결과는 어떻다. 그래서 결국 the last analysis 마지막 분석 결과니까 결국. In the wake of, in the wake of 하면은 뭔가 누가 옆에서 자다 일어나니까 뭔가 in the wake of 일어난 상태, 그러니까 누가 옆에서 자다 일어나니까 따라서 누가 자다가 일어나면 나도 따라서 일어나게 되겠죠. In the wake of 하면은 뭐뭇에 뒤이어서, 누가 자다가 벌떡 일어나면 따라서 일어나는 거니까 따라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뭐뭇에 뒤이어서 뭐뭇을 따라서. In the way, the way 하면은 뭔가 길 한복판에서 in the way 길 한복판에 멈춰 있는 거죠. 길 한복판에서 멈춰 있는 차처럼 차가 딱 길 한복판에 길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차가 이렇게 한 대 딱 멈춰 있는 거죠. 그래서 차가 다 옆으로 비켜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방해하는 거겠죠. 그래서 in the way 하면은 방해하는.
이런 뜻이고, in token of, in token of, token 뭔가 징표죠. 표시, 증표 이런 거죠. 뭐뭇의 증거로, 증거로, 뭐뭇의 징표로, 뭐뭇의 표시로, 표시로, 뭐 징표로 이런 뜻이고, in the bargain, in the bargain 하면은 bargain, 바겐 세일에서 바겐 세일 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바겐 뭐 세일을 하는 거죠. 싸게 사는 물건, 바겐 세일을 싸게 사는 물건이니까 in the bargain 하면은 덤으로 이런 뜻이겠죠. In the bargain 덤으로, 덤으로 하나 추가된 거니까 뭐 게다가 하나 더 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덤으로 게다가 in the bargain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